안녕하세요. 화물나르밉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시행된 산재보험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산업재해 보호대상 노무제공자가 기존 팔십만 명에서 백칠십삼만 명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여러 사업장의 일감을 운송하는 화물차주, 여러 플랫폼에서 일하는 배달 종사자 등 산재보험의 보호 대상이 더 넓어졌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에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를 대상으로 산재고용보험이 시행됐었습니다. 수출입 컨테이너, 시멘트, 철강재, 위험물 운송 차량에 관해 이천이십 년에 산재보험을 적용해주고 일 년 뒤인 이천이십일 년에는 고용보험을 적용해주었습니다. 이때 시행한 고용산재보험은 기준보수를 적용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삼 년 새롭게 바뀐 화물차주 산재보험제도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근로복지공단에서 첨부한 고용산재보험 안전망 강화 자료를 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 제도 개선 추진 배경과 산재보험 관계의 적용, 산재보험료 산정 및 부과, 플랫폼 운영자 특례, 업무상 재해 인정 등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먼저 제도 개선 추진 배경 및 경과입니다. 개정법은 하나의 주된 사업장에서 일해야만 산업재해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전속성 요건 폐지가 핵심 내용입니다. 산재보험 관계 적용 내용은 전속성 요건을 폐지하며 특고와 플랫폼 종사자를 노무 제공자로 재정의하고 산재보험 적용 대상 직종이 열네 개에서 열여덟 개로 늘어났습니다. 산재보험 관계의 적용 대상으로는 컨테이너, 시멘트, 철강, 위험물 운반 차량 등의 특정 품목 산업 구분 없이 모든 화물차주로 적용 확대합니다. 화물자동차, 특수자동차 세부 유형이 표로 나와 있습니다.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상 화물차주의 범위로 빨간 네모칸을 보시면 일반 화물자동차, 특정 품목 운송기사, 화물차주 모두 십사 호 직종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산재보험료 산정 및 부과 내용입니다. 산재보험료는 노동자와 사업주가 반반씩 내야 합니다. 보험료 산정 기준은 과거 기준보수에서 월별 실보수로 바뀌었습니다. 산정은 경비를 공제한 월 보수액에 산재보험료율을 적용하여 산출합니다. 경비 공제율은 삼십 점 삼 퍼센트이고 직종별 요율로는 화물차는 일 점 팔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사업주는 화물차주를 산재보험에 가입시키고 성명, 직종, 보수액 등을 매월 근로복지공단에 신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가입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경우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 년에 시행된 산재보험과 이십삼 년 산재보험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기존 컨테이너 운송, 시멘트, 철강, 위험물 등 네 가지 운송 차량만 산재보험이 가능했던 것을 전 차종 모든 화물차로 확대 시행하였고, 신규 대상은 산재보험만 가입하면 되고 기존 보험에 가입되어 있던 차량들은 고용보험, 산재보험을 모두 해야 합니다. 플랫폼 운영자 특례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플랫폼 대상을 정리해 두었는데요. 플랫폼 종사자, 플랫폼 운영사, 플랫폼 이용사업자로 구분되어 있고, 이용사업자에는 운송사, 주선사, 화주사가 모두 포함됩니다. 플랫폼 운영자는 플랫폼 이용사업자를 대신하여 아래 의무를 이행하여야 합니다. 보수 지급을 중개하지 않는 화물 플랫폼의 경우 여섯 가지 의무 중 사 번과 육 번을 뺀 네 가지입니다. 플랫폼 운영 사업자를 신고하고 회원들의 이용 개시와 종료를 신고해야 합니다. 또 매월 플랫폼 종사자의 월 보수액을 신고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 년간 노무 제공 정보 보관 및 자료 제공 협조 의무가 있습니다. 이렇게 화물 선진화, 공정화 등의 정부 의도가 담긴 의무사항을 정확하게 이행하지 않으면 페널티를 당할 수 있으니 내용 잘 참고하시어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신고서 양식입니다. 첫 번째는 이용 개시 신고서고, 두 번째는 매월 제출해야 할 노무 제공 내용 확인 신고서입니다. 노무 제공자가 플랫폼에서 어떻게 일했는지, 언제 일을 했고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 등의 내용이 고용산재 쪽으로 보고가 되어야 합니다. 이 밖에 화물차주 산재보험제도 관련 질문과 답변 파일이 공지되어 있는데요. 근로복지공단에서 마흔아홉 가지 질문에 답변한 큐 앤 에이 질의응답 자료가 있습니다. 이 질의응답 자료를 포함하여 오늘 설명드린 내용의 자료들은 화물나르미 블로그에 모두 첨부되어 있습니다. 산재보험제도 및 화물운송시장 관련 다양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요. 네이버에 화물나르미 검색하시어서 블로그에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 세부 관할 지역에 따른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적힌 연락처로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화물차 고용산재보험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